이젠 대낙 요금이 500원. 피파 대리 누적 손님 30만 명이 선택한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 주소창에 대낙팡.com을 검색해주세요.
족같다. 시간이랑 BP만 녹았다.
아, 이 새끼 스털링 값도 먹고 무드릭 값도 먹고 존나 처먹네 진짜로. 야, 이게 13값 붙었으면 소스라도 쓸 수 있는데 붙지도 않아.
13칼을 붙이고 BT칼 생각에 신나했지만 나쁜 맘을 먹은 걸 넥슨이 알아챈 걸까.
그냥 2시간에 갖다 버렸어.
베고비치는 아직도 12카다.
쓰레기 같은 놈.
베고비치와 함께 찍먹할라 했던 흑백 밀란 역시 물거품이 되어버렸다. 잉글 좋고 설마 제라드? What the fuck? 베고비치와 시세 떡락으로 잃은 BP를 모두 복구했다. 스피드를 챙긴 리버풀이냐? 에토 올인 바르샤냐? 피지컬을 챙긴 네덜란드냐? 고민 끝에 드디어 결정했다. 이번 시즌은 리버풀로 간다. 선수를 구매하면서 스쿼드가 살짝 달라졌다. 당시 상황을 짧게 설명하자면 러시 매물이 36에서 37조에 올라와 있었고 35조에 걸어놨었지만 구해지지 않았다. BP가 좀 남아서 다른 선수를 찾던 중 한 유저분께서 말씀하셨다.
사원님, 발롱 토레스 진짜 괜찮던데 스탯만 확인 가능할까요?
그래요. 스탯만 확인해 봅시다. 어? 내가 알던 토레스가 아닌데? 커브도 좋아졌고 러시랑도 비교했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써볼 만할 것 같다. 등번호는 맞추다 말았지만 미패는 보기 좋게 잘 챙겨줬습니다. 11명의 선수를 영입했지만 오늘은 공격수 토레스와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토레스 어떻게 써야 맛있을까? 스무스한 A톡 전개. 까비다. 리버풀 케미 믿고 스피드하게 가보자. 2대1 패스를 주고받다. 토레스를 침투시키고 사이드를 열어줍니다. 왔다. 이게 강뚝 토레스인가? 내 토레스는 50조짜리다. 낭만값이 아니라는 걸 증명해야 한다. 달려라. 예? 알론소의 미친 압박. 리버풀의 장점은 역습. 이 기회를 살려야 한다. 왔다.
뭘 이런 거 가지고 놀라세요. 우리 토레스는 중거리가 가능하다고요. 다시 한번 패스를 끊어주고 빠르게 역습합니다. 드리블은 좀 빡센데? 너 nutmeg 좀 치는구나. 오케이, 다시 가보자. 드리블로 각 좀 만들고. 미치겠네. 습관성 heel to ball 롤. 달려라 파라오. 안 붙어? 넌 좀 혼나야겠다. 잘 가라.
약발슛 괜찮나요?
복불복 느낌이 있는데 넣어줄 건 넣어준다. 아직까지 내 플레이는 드록바와 굴리트를 쓰던 습관이 남아있다.
Brighter days is on the other side of pain.
근데 기대도 안 했던 토레스가
Can't be the same if you wanna see some change. Iced out chains got you acting kinda strange.
헤더를 졸라 잘 딴다.
Mind got corroded by the fortune and the fame. Ego so bloated, got your head deranged by the followers and looks.
계속해서 미친 수비를 보여주는 알론소. 이번엔 날먹 스루로 간다.
Movers and the crooks. Beat down low, you need a ram in the bush. Can't debate, you took the bait.
어깨 잡을 건데?
A fish in a hook. Made a friend of an enemy you mistook. Growing up is
지랄하네.
knowing everybody ain't solid, and somebody to everybody ends up with nobody.
이런 장면 종종 나온다. 참고해라. 그리고 계속 쓰면서 느낀 건데 토레스는 개인기를 치자마자 슛을 입력하면 게이지 상관없이 존나 맛없게 차는 것 같다.
Lose if you won't, lose if you will.
토레스의 스루패스. 살라시 화면 밖으로 나가지 마요. 이건 반스가 해결해야겠다.
I see the sparkle in your eye. I'm the star that got you struck. Lights out, I had to learn to live in the dark.
천천히 패스를 돌리다.
Water pressure real high, I had to swim with the sharks. Keep the keys in my hand, don't forget where I park.
퍼터 한 방으로 무너뜨립니다.
Just as long as I finish, it don't matter how I start. Fueling my possession, all I needed was a spark. Screaming real loud, thought I walked through a parade.
존 반스의 인생 패스.
Back up long, homie, don't you dare scuff my J's.
살토 듀오 Let's get it.
Mask on RP like GTA charade. Love me in my face, view is haterade.
슈발 또 이러네.
Ear to the ground, blow up like Pompeii.
뭔지 모르겠는데.
Want the game with no work and still the whole chance, you still don't want the fade?
5판 중 한 판은 조라라는 토레스.
No care about a op when I'm out here getting paid.
후.
Where?
포기하지 마라. 결국 하나는 넣어줄 거니까. 이번엔 순식간에 박스 안에 들어갈게요. 가자. Nutmeg 존나 맛있다. 토레스가 똥을 싸도 괜찮아요. 든든하고 발 빠른 수비들이 실점을 막아줍니다.
키퍼엔 리버풀산 쿠르투아가 함께하고요. 제토라인 맛도 봐야겠죠? 제라드가 사이드에서 어그로 끌고 토레스가 상체를 존나게 흔들어줍니다. 이번엔 존반스의 드리블도 드리블인데 토레스의 움직임을 보세요. 골 냄새를 맡는다니까? 선생님, 템포 안 올려요? 내놔. 이제 토레스의 단점을 보여줄 때. 얘 몸싸움이 졸라 약하다. 몸싸움을 이길 수 있는 샘백이 많이 없으니 몸을 피해 도망치듯 플레이해야 합니다. 도망쳐. 후진이다, 이 자식아. 발롱 토레스를 쓰기 전 내 마지막 토레스는 UT였는데 솔직히 그때와 속도나 몸싸움은 큰 변화가 없지만 확실히 중거리가 많이 좋아진 게 느껴졌고 사이렌을 안 켜도 지리는 침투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